안녕하세요. 박수영입니다. 네, 요즘 부자아빠 주식학교 힐링 강의가 정말 많은 인기를 얻고 있죠. 여기다가 이 방송에 대한 질문과 요청들이 쇄도를 하고 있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.
네, STX팬오션 종목 진단 시간입니다. 현재 올려주신 매수가는 1475원 올려주셨고요. 비중 9%입니다. 지금 종목의 성격상 좀 변동성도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선택을 하셨는데요. 이왕이면은 조금 변동성을 즐기시더라도 좀 더 우량한 종목으로 즐기시는 것이 좋습니다. 지금 STX팬오션 같은 경우에는 주가의 흐름이 약하고 다소 좀 부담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죠. 그래서 현재 비중 9%로 올려주셨는데요. 일단 더 이상 비중 늘리지 마시고요. 여기에서 큰 시세를 바란다는 건 좀 힘들 것 같고요. 반등을 이용해서 좀 더 강한 종목으로 아니면 좀 더 안정적인 종목으로 갈아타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반등 시 좀 더 안정적인, 좀 더 우량한 종목으로 갈아타시기 바라겠습니다.
네. 이번에는 부자아빠 주식학교를 찾아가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부자아빠 주식학교를 검색창에 치시고요. 검색을 누르시면은 부자아빠 주식학교가 뜨죠. 여기서 여러분들이 카페를 누르세요. 좌측편에 카페가 보일 겁니다. 이 카페를 누르시면 부자아빠 주식학교. 이 위에 프리미엄 링크 걸린 데는 아니고요. 부자아빠 주식학교라고만 담백하게 써 있습니다. 부자아빠 주식학교. 그리고 주소는 스톡파파입니다. 스톡파파를 누르시면 주식학교로 가는 거죠. 보면 이 주식학교의 특징이 뭐냐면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공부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그 무료 종목 추천주를, 오늘의 추천주를 드리고요. 그리고 무료 종목 진단방이 있죠. 요걸 잘 활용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제일 위에는 주식 강좌, 부자아빠의 주식 강좌가 일주일에 두 번씩 있죠. 수요일 밤 8시, 일요일 밤 8시 여러분들의 무료 종목도 드리고요. 시황에 맞는 종목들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힘들고 어려울 때는 언제나 부자아빠 주식학교가 여러분들을 리드하겠습니다. 그동안 그 650회 정도의 열린 강좌, 무료 강좌를 여러분들이 동영상가 쭉 있으니까 지난 강의 내용들을 보심으로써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면 여러분의 고민거리는 종목 진단에 내일 무엇 사야 될지 모를 때 오늘의 추천주 코너를 이용하시면 되겠네요. 이상입니다. 그럼 카페에서 여러분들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